소방 이 급 소방안전관리자. 아이고, 뭐 이 급 산, 이 급 소방안전 이거 다 암기하기 어렵잖아요. 그냥 쭉 한번 읽어보면서 본인이 대충 이렇다 이렇게 할 수밖에 없어요. 저는 이건 못해요. 이 급 소방안전관리자 선임 기준까지. 근데 그런 건 몰라도 소방공무원 삼 년 이상 될 것 같아요. 전기공사 산업기, 산업기사가 있어요. 이 급 정도는 될 것 같아요. 위험물 산업기사 이 급은 될 것 같아요. 의용소방대원, 의용소방대원이 뭘, 이거는 의용소방원은 어떤 자, 자발적이고 어떤 그냥 헌신하는 분들이 의용이요, 의용. 그분들 그걸 했다고 해서 뭘 그 자격을 주는 건 없어요. 의용소방, 의용소방대원은 어디 법규에 그런 걸 뭐, 응? 자동 자격 부여하는 거 없다. 어렵게 하지 말고 그냥 그렇게 하고 넘어가세요. 오십오 번 단독경보형 감지기. 자탐 대상이 이제 좀 여러 가지 있고 이게 어려운데, 자탐 대상, 자탐 대상 해야 되죠, 그죠? 소방을 공부, 자탐 되는 거. 저는 제일 위에 거 하나 먼저 했어요. 근위 수구입복 육백 이상 쭉 이제 나와요 밑에. 예. 천 이상, 뭐 이천 이상, 천 이상. 그 밑에 뭐 어떤 거 이천 이상, 그 다음에 대부분 천인가? 예. 지하구는 몽땅 뭐 지하구에 해당한다면 지하구 정의가 있잖아. 그런 정의에 해당하는 사이즈에 맞는 지하구는 전부 뭐 쭉 있어요. 근데 이거는 상당히 센 애들이에요. 뭐 이상이니까 이상 이상. 근데 지금 이거 뭐